무엇이든 물어보손.
안녕하세요. 무엇이든 물어보손의 윤발도사입니다.
네, 도사님. 손금이 도착을 했는데요.
오늘 뭐 어떤 손금이죠?
아, 네, 오늘 손금은요. 여기 인천의 28살 직장인이라고 보내주셨는데요.
네.
요분 손금이 자, 여기 있습니다.
지금 20대 후반의 손금이라고요? 남성분이고, 이분은 일단 인복이 좋으신 편에 속하네요.
인복이요?
네.
왜요?
지금 전체적으로 이 금성구에 지금 요 세로선이 지금 이렇게 나와 있는 부분이 인복이 많다는 그 의미를 합니다. 금성구에 또 가로선도 이렇게 있기 때문에 성격이 굉장히 유해요. 지금 이 성격 부분 때문에 이제 자기도 이제 조금 이제 인복이라든지 이런 부분 좀 많다고 볼 수가 있겠고,
이런 사람이 정치를 하면 어떤가요?
정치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진 않아요. 왜냐면 주관이 뚜렷하기 때문에 지금 이쪽에도 감정선이거든요. 지금 감정선이 굉장히 뚜렷하죠.
네.
네, 그리고 지금 끄트머리 이제 이 부분이 지금 이쪽으로 이렇게 양갈래로 갈라졌는데 자기 주관이 뚜렷하기 때문에 뚜렷한 사람일수록 이제 다른 사람에 대한 수긍이 굉장히 약합니다.
아, 이 사람은 주변에 사람은 많고 인복은 많은데 자기중심적인 사람이다.
네. 네. 네, 오히려 뭐 장사나 사업 쪽으로에 대한 기지를 조금 볼 수가 있다고 표현할 수가 있겠네요.
직장 그만두고 그럼 사업하라고 해야겠네요, 이 사람은.
근데 아직까지 사업운이 없어서 지금 당장 어딘가에 뭔가 투자를 하고 그럴 때는 아니에요.
음,
네. 네. 근데 일들에 굉장히 좀 열정을 바쳐서 일을 하고 있는 그런 손금으로 지금 파악이 되는 게, 지금 생명선 지금 굉장히 진하죠? 이쪽 지금 위쪽 올라오는 부분이 지금 사진에 좀 약하게 올라왔는데 지금 미흡하게 보이는 부분이 있어요. 네, 이쪽 부분이 지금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좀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는 부분으로 해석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전체적으로 일단은 재물선이 좋기 때문에 지금 이쪽 손금이 보이시나요? 지금 이쪽이 이렇게 지금 올라오는 부분이 다 재물선으로 들어갑니다. 이쪽이 뭐 지금도 크게 뭐 뚜렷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쪽이 기다랗게 지금 이렇게 지금 뻗어져 있어요. 이쪽 선이 또 지금 옆에서 계속 올라와 주고 있는 게 받쳐주고 있다 보니까 일단은 재물선이 좋습니다. 해서 부모복도 어느 정도 있고요.
음,
그래서 근데 일반적인 단순하게 회사를 다니는 그런 손금은 아닌 것은 확실하네요.
아,
네.
좋은 거네요.
네. 하고 일단은 제일 좋은 거는 대우관계가 좋다 보니까 지금 이쪽 부분도, 네,
부럽다. 아, 손가락에도 손금이 있어요? 아, 신기하네요.
이쪽 부분도 지금 아주 곱게 지금 이렇게 되어 있죠.
네.
지금 이 부분도 이제 자기 자신이 뭐 인간에 대한 심리라든지 조금 심한 부분을 굉장히 좀 잘 이해를 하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이 고든 부분이 지금 꺼져 있거든요.
아,
네, 이런 부분도 지금 이 대우관계에 굉장히 좋게 상호작용을 하고 있는 것으로 파악이 됩니다.
자, 이분 또 안 좋은 거는 있을까요?
항상 이분도 사실은 조금 마찬가지로 대우관계 부분 때문에 이쪽에 지금 재물선이 조금 새나가는 부분이 있어요. 절대 금전적인 거래는 잘 안 하는 게 제일 괜찮은 수인 것 같아요.
음,
항상 여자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니까 여자와 그 주변에 이제 돈 문제로 돈이 셀 수 있다 이거네요.
네, 전체적으로 지금 뭐 뚜렷하게 안 좋은 거는 보이지가 않는 손금이라 보니까,
이분 아까 그 또 20대 후반이라 하셨는데 결혼은 이런 것도 봐줘야 되지 않을까요?
네. 결혼 같은 경우는 지금 손금이 요 중앙 부분에 결여되어 있습니다.
네네.
이게 처음에 지금 있다 보니까 지금 여기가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10대, 20대, 30대 이렇게 나눠져요.
음,
네, 지금 쪽이 뭐 10대, 쪽이 30대, 여기가 이제 60대, 80대 이렇게 되겠죠.
아,
네, 그렇게 되면은 지금 이분 같은 경우는 반절 밑으로 지금 손금이 가 있는 상황이라 보니 지금 일단 30대 초반에는 조금 결혼수가 없다고 보실 수가 있고요.
노총각이 되시는 분이네요.
요즘은 결혼을 좀 다 일찍 한 추세는 아니다 보니까 뭐 30대 후반 정도면은, 네, 하고 결혼수가 뭐 지금 굉장히 진하게 있습니다.
아, 적당히 한다 뭐 그런 정도네요.
그래서 결혼은 뭐 이때는 하고 싶지가 않아도 결혼을 뭐 하게 될 좀 그런 수로 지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의뢰인님 보고 계시면은 결혼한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정확하죠.
일단은 전체적으로 손금이 노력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고, 왜냐면 이쪽에 있는 재물선들은 노력을 하게 만드는 그런 또 손금이 또 될 수가 있다 보니까 이쪽 사업선이라든지 또 이제 성공선이라든지 이렇게 지금 올라갈 수 있는 부분 좀 미흡하긴 하나 아마 같이 돼 있다 보니까 지금
이런 경우는 물을 주거나 뭐 이러면 올라가나요?
물을 준다고요?
네.
물을 갑자기 왜 주죠?
빨리 자라라고.
아, 그렇진 않고요.
이분은 오래 사시나요?
네, 손금이 일단 생명선이 지금 이쪽이거든요. 생명선이 지금 손바닥의 하방 부분까지 지금 다 나와 있다 보니까 크게 잡병치대가 잘 없습니다. 네, 잘 없이 좀 장수를 잘 할 수 있는 생명선으로 지금 볼 수가 있습니다.
음, X치를 할 수도 있다는 건가요?
X칠 할 수 있는 치매 손금은 보이지가 않아요.
어, <laughs> 좋겠네요.
네.
요즘 또 고령화 사회다 보니까 그런 것도 문제가 될 수 있거든요.
네, 그래도 지금 이쪽 부분이 사실은 좀 조금 두껍게 지금 이렇게 돼 있는 부분이 있죠.
네. 네.
지금 이 부분은 사실 당뇨라든지 이런 부분 조금 조심해야 될 수 있기 때문에 이게 지금 전체적인 또 손금 흐름을 보면은 자기 관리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잘 그렇게 안 하고 있지 않은 또 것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크게 걱정은 사실 없는 손금이야.
딱히 뭐, 그냥 무난한 손금이다.
네, 네, 지금처럼 계속 이렇게 열심히 이 부분이 계속 올라가서 이제 성공선까지 이렇게 좀 받쳐줄 수 있으면, 네, 이게 성공선은 이제 이 부분까지 이렇게 올라가주면 사실 굉장히 좋거든요.
이 말씀이네요. 제일 좋다.
이게 이렇게 미흡하게나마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자수성가를 할 수 있는 그런 손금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20대 후반 남성분의 손금을 조금 이제 풀이를 해봤는데요. 일단은 한창 제일 열심히 이제 자기 인생을 좀 살 때고 또 열심히 하는 모습을 손금에서 좀 볼 수 있으니 저로서는 굉장히 좋은 손금풀이로 지금 또 해서 또 굉장히 좋았습니다.
물어보손 카톡 플친으로 사연과 사진을 보내주시면 무료로 손금을 봐드리겠습니다.